신입사원에게 아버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느냐고 물었더니 소천하셨다고 대답하더라. 그게 무슨 뜻이냐고 물어보니까 돌아가셨다는 의미라더라고. 평소 쓰지 않는 단어를 사용해서 나를 무례하고 무식한 사람으로 만들었지 뭐야. 소천했다는 단어는 일반적으로 안 쓰는 말 아닌가?
최근 직장인 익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소천하다는 어휘를 두고 무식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 글을 본 네티즌의 반응은 다양했습니다. 소천했다는 기독교인들이 사용하는 단어라 누구나 알 수 있는 건 아니다는 의견이 있는 반면 단어를 모르는 것보다 가족에 대해 질문하는 태도가 더 문제라거나 모르는 것을 배웠다고 생각하면 되지 왜 신입사원을 비난하는지 모르겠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일부 교회에서는 목회자나 성도가 별세하면 흔히 소천하셨다고 표현합니다. 부고를 알리는 주보나 신문 광고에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소천하셨다는 문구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소천하다는 기독교적 용어도 심지어 표준어도 아닙니다. 우리말 사전과 한자 사전에는 없는 말이며 인터넷 포털 사용자들이 자유롭게 단어의 뜻을 올릴 수 있는 오픈 사전에만 개신교에서 죽음을 이르는 말로 등록돼 있습니다. 그러나 소천하셨다는 말은 문법적으로도 오류가 있습니다. 한자로 하늘천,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뜻으로 사용하려면 소천이 아니라 천소가 돼야 하며 소천을 사용하려면 능동형이 아닌 수동형을 써야 합니다. 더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소천과 비슷한 문법 구조를 가진 소명을 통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목회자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표현을 할 때 우리는 소명을 받았다는 수동형으로 사용합니다. 소명했다는 말을 쓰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소천을 꼭 사용해야 한다면 소천하셨다가 아니라 소천을 받았다라고 해야 올바른 표현이 됩니다. 따라서 소천보다는 돌아가셨다는 표현이 적합합니다. 이와 함께 고인의 명복을 빈다는 표현도 적절하지 않습니다. 명복은 불교 용어로 불교 신자가 죽은 후 심판을 받는 곳인 명부에서 얻게 되는 복을 의미합니다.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라거나 부활의 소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와 같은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더 바른 표현입니다.